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다뤘습니다. 첫사람 아담 안에서 영멸할 수밖에 없는 죄인 된 우리를 고맙게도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으로 구원 사역을 이루시고 예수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자는 주소를 옮겨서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게 하셨다. 이것을 하나됨이라고 합니다. 하나됨. 그걸 신약 성경에서는 사도 바울이 참 놀라운 분이에요. 접붙임이라고 합니다. 접붙임. 여러분, 우리나라 경산 쪽에 가면요, 과일 나무의 약 70%를 거기서 다 접붙입니다. 묘목을. 그쪽에 사는 목사님한테 내가 접붙임에 대해서 좀 들었어요. 모든 벌별나무를 다 접붙이더라고. 형편없는 나무도 접붙이면, 그 찔레 같은 것도 접붙이면 좋은 맛있는 열매가 맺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찔레 세상은 쓸모없는 거잖아. 그래도 거기에도 어떤 나무를 접붙이면 거기에 풍성한 열매가 맺는다. 쓸모없는 나무 같은 돌감나무, 고염나무 이런 것도 아주 좋은 가물을 새순을 갖다 접붙이면 신비할 정도로 아름답고 맛있는 열매를 맺는데. 자, 로마서 11장 17절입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우린 돌감나무래요. 돌감람나무. 쓸모없는 맛도 없는 떫은 열매를 맺는 돌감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하나님으로부터 함께 받는 자 되었대. 이제 진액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생명의 진액을 공급받는 자가 되었은즉, 이제 우리는 죄의 열매를 맺지 않고 무슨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의의 열매를 맺도록, 생명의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주셨대요. 이런 말씀 드리면 자꾸 이제 토를 다는 분들이, 그래도 나는 죄를 범하는데. 그런데 그 죄는 여러분과 저를 지옥 보낼 수 있는 힘을 가진 죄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나무에 접붙임 바 된 존재가 됐어요. 그래서 은혜의 진액이 우리에게 공급되지, 우리가 죄를 범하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사망에 이르게 하지를 못한다.
알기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북한에서 전혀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속박을 당하던 삶도 비파, 너무너무 곤궁하고 그 다음에 자유도 없고 독재자 김정은 정권 밑에서 진짜 지옥 같은 삶을 살던 사람들이 못 견디고 생명을 걸고 탈북을 합니다. 그렇죠? 탈북자들이 유튜브 방송하는 거 들어보면요, 얼마나 감동스러운지 몰라. 자기들 체험한 얘기하고 여기 와서 이렇게 좋은 세상이 있는 줄을 몰랐다고 그러고, 지금까지 속고 산 것이 분하다고 그러고, 공항에 딱 내리면 그 찬란한 빛, 그 다음에 산을 보면 막 그 나무, 푸른 나무, 그 막 그 가로등과 그냥 막 넓은 찻길 뭐 이런 모든 것이 다. 근데 그런 외적인 조건만 아니라 여기는 왔더니 언론의 자유가 말을, 거기서는 언론의 자유가 다 제약받죠. 그렇죠? 몰라요? 북한 안 살아봐서 모르는구나. <laughs> 거기 말 한 번 잘못했다가는 반동분자로 물리고 누구한테 신고 들어갔다가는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서 죽습니다. 언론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뭐 시위의 자유, 무슨 뭐 사유재산을 보호받는 자유, 그 다음에 무슨 뭐 주거 이전의 자유, 이런 게 다 속박이 되죠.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 오면 대한민국 시민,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는 신분을 딱 바뀌고 나면 대한민국에서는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북에 살 때처럼 언론의 자유도 없이 막 벌벌벌 떨며 살 필요가 없어. 이사도 못 가고서나 여기서 나는 죽어야 되지 그럴 필요가 없어. 이제 주거 이전의 자유가 있고, 아멘. 사유재산을 언제든지 보호받을 수 있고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우리가 마귀의 속박 아래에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마귀의 사슬에서 벗어나서 주님의 품에 안긴 겁니다. 탈북자들이 다 대한민국에 안기듯이. 이렇게 설명해도 긴가민가 싶은가 보네요. 놀라운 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 삶 속에 영적인. 현실은 바뀌지 않았지. 뭐 집이 달라지거나 그다음에 우리가 뭐 차가 달라지거나 그런 건 안 바뀌었지만 영적으로는 죄의 노예 속에 속박되어 있던 우리, 김정은 밑에 속박되어 있듯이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그냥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해주셨다. 아멘. 예를 또 한 가지 들겠습니다. 여러분, 미국 사람은 결혼하면 남편의 성을 땁니까, 안 땁니까? 남편의 성을 따요. 여러분과 저는 예수 믿기 전에는 미스 죄인이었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예수님과 결혼하면 미세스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과 예수님의 성을 따고 예수님의 부인이 되면, 예수님과 한 가정을 이룬 연합한 존재가 되면 예수님이 누리던 영광, 남편이 누리는 영광. 여러분, 아가씨가 너무 막 가난한 집에 막 너무 어렵게 살고 막 그런데 자격 없는데 아유 어떤 멋있게 생긴 남자가 사랑을 했어. 그래가지고 미스 죄인이고 미스 초라함이고 미스 뭔데 나도 사랑한다고 결혼했어. 그러면 이제 미세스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남편의 영광, 남편의 지위, 남편의 누리고 있는 모든 혜택이 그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해도 이해가 잘 안 되세요? 여러분과 저는 죄인이었는데 그리스도와 결혼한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누리는 모든 영광을 우리 것이 되게 하셨다. 그의 누리는 생명, 그의 영광, 그의 존귀. 아멘. 그것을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려고 합하여 합하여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3절부터 5절까지 오늘 읽은 말씀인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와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또한 우리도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러니까 이제 마귀하고 결혼해 살다가 마귀하고 이혼하고 예수님과 결혼한 상태가 된 겁니다. 예수님은 복음서에 이런 설명을 했어요. 남편에게 속박돼 있던 아내가 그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에게서 자유하게 되나니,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율법에 속박돼 있었는데 율법에서 이제 율법은 나를 해롭게 할 수, 나를 지옥 보낼 수 없어. 한 남편, 우리에게 진정으로 생명을 주고 행복을 주는 남편 예수에게로 우리가 결혼했다는 거예요. 근데 율법에서 못 벗어나면 결혼하면 돼, 안 돼요? 그건 음부라 한다는 거예요. 내 말이 아니고 성경이 뭐예요? 율법에 아직도 매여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 올 수가 없대. 그는 음부야. 그러면 이 사람은 행음하는 여자가 돼. 근데 율법에서 자기가 죽어야 된대. 아, 율법은 나를 지옥 보낼 수 없어. 나는 율법에서 예수님이 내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나도 죽었어. 그리고 나는 이제 예수와 함께 결혼한 자가 됐어.
이런 의식을 가지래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바울이 그 선언을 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옛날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옛날에 나는 죽었어. 죽은 자야. 죄에 대해서 죽은 자야. 그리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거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죄의 속박 아래, 율법 아래 계속 머물러 있는 불행한 신앙생활, 무거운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내가 들어왔고 예수와 나는 하나가 됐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듯 나를 봐. 예수님과 나를 동일시 하신다고요. 내가 죄인인 김철중이 아니고 예수를 통해서 의인된 김철중이야. 그래서 내가 지은 죄는 기억도 안 하신대. 예수님이 온전케 된 예수님을 보듯 나를 보신대. 과분한 축복이죠. 아멘. 나는 내 죄를 기억하는데, 야, 나는 네 죄를 기억지도 않는다. 동의서에서 본 것처럼 내 죄를 옮겼어. 너 죄인 아니야. 내 아들이 다 담당했다. 이렇게 보시는데 자꾸 나는 죄를 들춰내. 하나님이 뭐, 에? 기억지도 않는 죄를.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야. 여러분 마음 편하게 하려고 제가 지금 뭐 비유 맞추기 위해서 이런 설교를 하는 게 아니고 복음의 내용이 그렇다고요. 죄와 사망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 고마우신 주님의 은혜를 늘 잊지 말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높여드리고 예배하고 그렇게 사십시다. 예, 늘 예수 믿으면서 얼굴에 죽상이고 그냥 깊은 한숨 막 내몰아 쉬었사고 큰일 났어. 세상 온갖 근심 걱정 다 지고 가는 사람처럼 그런 표정 짓고 살지 마세요. 아멘. 오늘 본문은요, 세상은 이런 세상이라 이렇게 정의해주고 돈 사랑하고 쾌락 사랑하고 뭐 이렇게 이런 세상인데 너희는 그런 세상에서 돌아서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을 따라 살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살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소제목은 따라합시다. 가장 멋있는 삶. 옛날에, 지금은 어떻게, 나 요즘은 TV를 안 보니까 유튜브에서 뭐 좀 보니까 요즘 TV, 그전에 TV 보면 제일 멋있는 그럴듯한 광고가 무슨 광고인 줄 아세요? 술 광고야. 맥주 광고. 그러면 뭐 다 사나이 중에 사나이가 술 마시는 사나이고, 멋있는 사람 중에 멋있는 사람이 술 마시는 여자고. 난 참 불만이 많았어요. 아, 이거 술 광고를 하면서 저렇게 멋있게, 굉장히 술 마시는 사람이 막 휘황, 멋있는 사람으로, 대단한 사람으로. 물론 광고니까 자기 물건 팔기 위해서 그러긴 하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보면 뭐 술 마시는 게 무슨 그 대단하다고 그렇게 광고를 저렇게 멋지게 해주나. 구매 의욕을 북돋우기 위해서 그러겠지만, 여러분, 술에 쩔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쩐 삶은 멋있는 삶이 아닙니다. 말씀드린 대로 죄에 속박된 삶이요, 묶여있는 삶, 자유한 삶이 아니라고요. 아멘. 예. 담배 피는 사람이 자유로워요? 담배 안 피는 사람이 자유로워요? 담배 안 피는 사람이. 담배 필 수도 있고 안 필 수도 있는데 자기는 안 피는 쪽을 택했어. 근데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를 안 피고는 못 살아 또. 그러니까 담배에 구속이 된 거지. 자, 신앙이, 그리스도인이 어떤 삶을 살 때 가장 멋있는 삶이냐? 따라합시다. 그리스도께 위탁된 삶을 살자. 내 삶을 그리스도께 위탁하세요. 이 세상 따라 살지 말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세상은 우리를 구원하지도 못하고 우리의 삶을 허무하게 하고 끝으로 멸망을 가게 하는 것이 이 세상이래요. 이렇게 살면. 근데 그럴듯하게 보여. 돈 사랑하고, 그 다음에 교만하고, 그 다음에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사납고, 이런 내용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런데 이렇게 살지 마시고, 그리스도인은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께 위탁된 삶을 살자. 내 삶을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전능자에게 맡긴 삶이 멋있는 삶이에요. 불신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은 말이야, 소신껏 살지 않고 뭘 누가 뭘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그게 좀 남자답지 못하고 쪼다 같은 사람 아니냐 이런지 보는데, 그리스도께 맡긴 삶이 가장 아름답고 안전하고 복 있는 삶입니다. 계란이 그냥 돌아다니면 깨져버려. 어느 순간에 떨어져 깨지든 밟혀서 깨지든. 그러나 그 계란이 어미닭 품속에 있으면 21일째 되는 날 생명이 되어 병아리 되어 출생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이 그냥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멸망이 와. 그런데 주님께 나를 맡기면 주님이 새 생명으로 병아리로 태어나도록 나를 품에 안고 돌리기도 하고 입으로 돌리기도 하고 품에 쌓기도 하고 하면서 나를 병아리로 만들어내죠.
성경 잠언 16장 1절입니다. 띄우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느니라 하시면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하십니다. 33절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에 작정하기는 하나님께. 사람의 앞날과 그 다음에 인생을 좌지우지하시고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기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맡기는 거예요. 믿습니까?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긴 삶이 가장 안전하고 복되고 멋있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멋있는 삶은 따라합시다. 교회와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삶. 요즘은 자꾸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교인들이 많대. 안 나가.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안 나가래. 집에서 믿겠대. <laughs> 안 나가 교인들이. 근데 시험 든 겁니다. 그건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와 올바른 관계를 맺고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아멘. 교회는 시냇가와 같습니다. 거기에 그리스도인이라는 나무가 심겨져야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 같아서 레바논의 백향목 같아서 여호와의 궁정에 심겨져야 됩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궁정에서 흥왕하는 복을 받는데, 성도가 예수님의 교회를 떠나서 무슨 낙이 있겠어요? 시험 들거나 마귀에게 공격을 당하고 넘어지죠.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 품 떠나서 무슨 낙이 있었겠어요? 잠깐은 자유를 만끽했을지 모르지만 기다리고 있는 것은 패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회와의 관계를 은혜롭게 하십시오. 성도는 따라합시다. 교회와 내 집, 집과 교회를 소중히 여겨야 돼. 룸사롱 소중히 여기지 말고, 어떤 모임 가가지고 무슨 뭐 이상한 짓 하는데 그런 소중한 거 여기지 말고, 교회에 들고 나면서 생명의 꿀을 먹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이 가장 멋있는 삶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인정 안 해도 여러분과 저는 그거 인정하십시다. 교회와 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삶이 안전하고 멋지고 행복한 삶이다. 믿습니까? 예.
세 번째, 따라합시다. 봉사하며 사는 삶이 멋진 삶이다. 봉사 받으며 사는 삶이 행복한 게 아니고 봉사하며 사는 삶이 값지고 멋있는 삶입니다. 봉사 받으며 사는 사람은 만족이 없대요. 자기를 완전하고 만족스럽게 섬겨줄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저래서 마음에 안 들고 짜증나고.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배우 가운데 한 분은 엄청난 부자였는데 그 돈을 축적해 놔서, 근데 수많은 데리고 있는 사람들, 하인들이 많았었는데 뭐 머리 봐주는 사람, 막 목욕탕도 100개고, 막 우유로 목욕시켜주는 사람, 막 운전수, 식모, 뭐 이런 분들 수시로 바꿨대. 짜증 부려가면서 내일부터 나오지 마! <laughs> 만족스럽지 못하거든. 섬김을 받는 사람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런데 난 누구 이름은 생각 안 돼. 어떤 배우는 엄청난 돈을 벌었는데 그 돈을 가지고 섬기는 일을 한대. 아멘. 그 돈 써가면서 섬겨주는, 이 사람은 늘 콧노래를 부르면서 감사하면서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사람은 보람을 얻게 하고 행복하게 하시고, 섬김 받고자 하는 자는 만족이 없어요. 여러분, 아프리카 남바나에 가서 그 전생애를 바친 슈바이처 박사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그 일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하지. 그는 박사학위가 4개가 있었대요. 신학 박사, 음악 박사, 무슨 뭐 의학 박사, 뭐 4개가 있었는데 얼마든지 목사 아들로서 이 문명이 발달한 그런 나라에서 누구 못지않게 뻥덩거리고 살 수 있는 입장인데 다 포기하고 아프리카로 가서 백인인데 나중에 얼굴이 흑인처럼 다 타가지고 새까만해질 때까지 그들을 섬겼다고요. 그것을 불행이라고 생각했으면 중간에 왔을 거야. 근데 그걸 그렇게 행복했대. 아멘. 예, 여러분, 교회 봉사하면서 행복해 하십니까? 근데 어쩌다 예수 믿어가지고 믿어도 적당히 믿을 걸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일하시는 분은 우리 교회 얻기를 부탁드립니다. 기쁨으로 하십시다. 예, 기쁨으로 섬기고 여호와를 봉사하며 그렇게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렇게 살 때 행복하냐? 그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대한 보은의 삶인 줄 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다는 사실에 감격해하는 사람은 교회가 좋고 교회 생활이 좋고 교회를 통해서 누리는 봉사가 좋고 아멘. 만 개의 몸이 있으면 그 몸 동원해서 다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그런 중심의 마음이 생기는 거라고요. 복음에 감격하면 그렇습니다. 복음에 감격하면. 내가 받은 은혜가 뭐야? 뭐 내가 뭐 남보다 특별하게 더 받은 은혜가 뭐가 있어? 그러면 주의 일에 뭐 힘들기도 하고 짜증스럽기도 하겠지만 나 같은 죄인을 용서 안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천사도 부러워할 만한 직분도 맡겨주셨다는 사실에 감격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십시다. 네, 설교 끝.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